이불이 있는데 여기서 한번 볼일을 봤는데 촉감이 너무 좋아. 그럼 나 같아도 계속 거기다 싸요. 싸요. 나는 듣고 잠깐 내 귀를 의심했었거든요.
아니
네.
많이 배우신 분인데 이불 위에서
근데
근데
나라도.
소롱 누나의 알고 있냐옹?
1년 반 된 벵갈양을 기르는 집사입니다. 덩치가 커지면서 화장실을 큰 걸로 교체했는데 3개월 전부터 2, 3일에 한 번씩 이불 위에 대변 실수를 합니다. 희한하게 소변은 화장실에서 잘하고요. 모래를 바꾼 것도 아니고 혹시 관심을 받고 싶은 건가 싶어서 실컷 놀아도 주고 간식도 주고 어디 아픈가 병원에도 데려가 봤는데 답이 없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도와주세요.
음,
이불 위에 대변 실수는 너무 당황스럽거든요.
이 화장실에 대한 체크를 좀 다시 해봐야 돼요. 하루에 청소는 2번을 하는가? 하루에 한 번을 하더라도 규칙적으로 하는.
규칙적으로.
얘네들은 밥 먹고 나면 용변 보고 낮잠 자고 뭔가 나름의 플랜이 있는데 갑자기 내가 끼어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청소 시간도 나름 규칙적이어야 된다는 걸 한 번 더 상기시켜드리고요. 그 다음에 욕실에 화장실이 있다면 습도를 맞춰야 합니다.
나 안 할래.
이불은 고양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질감이거든요.
제가 사실 이 문제 가지고 소롱 누나한테 따로 말씀드렸을 때 그때 소롱 누나가 이불이 있는데 여기서 한번 볼일을 봤는데 촉감이 너무 좋아.
네.
그럼 나 같아도 계속 거기다 싸요. 싸요. 나는 듣고 잠깐 내 귀를 의심했었거든요.
아니 근데
네.
많이 배우신 분인데 이불 위에서 나라도.
근데 어.
이분의 전문적인 어떤 고양이 공감 능력이란.
네.
이불에 대한 용도를 바꿔주는 거예요. 이불에서 놀아주세요. 이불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이불에서 낚싯대로 놀아주는 거. 애들은 공간을 여러 개로 나눠서 쓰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밥 먹는 곳 가까이에 용변을 보지 않아요.
아.
그래서 이불을 깔아두고 거기다 밥을 놔주시면 되고 간식도 거기서만 주세요. 이불에 대한 그것들을 다 용도를 변경해 주는 거죠.
제 머릿속에 저도 실천을 하려고 생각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일단 규칙적으로 치우는 거, 화장실까지 가는 경로라던가 아니면 위치에 변동이 있었는지, 이불에다가는 잘 놀아주는 거, 이불에서.
네.
김혜영님이 많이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예.
그러니까요.